자, 커피 한 잔씩들 하고요. 음, 담소 좀 나누다가 다시 여정 이어갑니다. 이제 영월로 가겠습니다. 영월 삼거리에서, 예, 영월 삼거리까지 갔다가 거기서 다시 내비 세팅해서 함백산 쪽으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천에서 영월 쪽으로 넘어가는 길, 예, 가파른 산길이 하나 나타나네요. 어, 이 길은 저도 처음 타보는 것 같은데, 어, 코너가 급하고 경사도 급하고 블라인드 코너라 추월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내비상 이 길이 학현 소야로, 예, 이렇게 나오는데 이 길 따라서 계속 오니까 어느새 단양입니다. 단양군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어, 길이 한적한 게 좋습니다. 아, 여기 <laughs> 공사 중인가 봅니다. 이게 도로 사정이 상당히 안 좋은데요. 와, 옆에는 뭐 산을 다 깎아놨고, 와, 와, 써니양 진짜 다이나믹하게 잘 타는데요. 와, 차량이 스포츠카라 그런가? 어, 진짜 날렵하게 잘 탑니다. 영춘 어상천 쪽으로 우회전. 계속 한적한 이런 시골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정말 좋네요. 너무 여유롭고 되게 평화롭습니다, 진짜. 아, 드디어 이정표에 영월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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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제 농사 준비하시는 분들, 그냥 어찌 보면 이렇게 차 타고 드라이브 하면서 보면 그냥 스쳐 지났을 풍, 풍경인 것 같은데요. 그냥 저런 소소한 이런 풍경들도 바이크를 타고 가면서 보니까 너무 아름답게 보입니다. 아, 드디어 <laughs> 강원도입니다. 여기가 남면, 영월군 남면으로 뜨네요.
네, 잠시 후 영월 삼거리 도착인데요. 여기서 다시 한번 내비 세팅해서 가겠습니다. 자, 정선 쪽으로, 예, 방향을 틉니다. 직진하면 평창이고, 예, 우회전하면 정선입니다. 와, 왜, 왠지, 왠지 길이 강원도 같다. 우와. 와, 산이 깊어지는 게 왠지 진짜로 강원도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어, 다른 지역보다 어, 왠지 계절이 조금 늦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자, 드디어 정선, 정선입니다. 내비상으로는 예, 정선군 정선읍으로 찍히고 있습니다. 자, 이정표에 예, 보듯이 동, 동해, 정선, 저희가 동쪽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지금 석양을 등지고 예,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정선, 정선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야, 진짜 이 강원도 길은 언제 와도 재밌습니다. <laughs> 저쪽 남쪽 지방 투어할 때랑은 또 다른 기분, 예, 더 멀리 온 것 같고 왠지 오지를 찾아가는 듯한 그런 기분. 자, 현재 시간 다섯 시가 조금 못된 시간인데요. 예, 한낮에는 이제 다소 더워서 재킷을 벗어서 넣었는데, 어, 다시 입어야겠습니다. 예, 확실히 강원도라 그런지, 예, 조금 빨리, 예, 쌀쌀해지는 듯 합니다. 자, 태백 선수촌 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이쪽 지리를 잘 몰라서요. 일단 함백산을 찍고, 어, 가긴 가는데, 야, 강원도는 뭐 어디 가기만 하면 산길이네요. 웬만하면 다 산길입니다. 한적하니 아름답습니다. 아직 여기는 봄 기운을 느끼기에는 좀 그렇지만 고즈넉합니다. 와, 진짜. 야, 이 함백산 진작에 와볼걸. 아, 이제서야 오는 게 좀 후회될 정도? 네, 그 정도로 길이 좋네요. 봄이, 봄이 성큼 한 발짝 더 왔을 때, 그때 다시 와야겠습니다. 아, 모토캠핑 하러 이렇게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와, 와, 얼음 봐. 아, 이 카메라에 잡혔을지 모르겠지만 아직도 얼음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laughs> 지금, 와, 이거 벌써 이미 <laughs> 굉장히 높이 올라왔습니다. 어, 막 춥고 눈 그냥 있고, 야, 연료, 연료도 얼마 없는데. 와. <laughs>
아, 예전에는 바이크 타고 올라와.
예. 진작에 왔어야 되네. 아이.
오돌바가지 해놨던 게 여기.